아우! 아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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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!
아, 미안합니다.
연기력 캡이야.
아유, 아, 그게 뭐예요?
와, 진짜 부럽다. 실수한 척 하는 거 봤어요?
아니,
아, 진짜 부러워.
아니, 해설위원님이 이러시면 됩니까? 아, 매너를 지키세요, 경기 매너를. 아, 매너를 지키세요, 경기 매너를.
아, 미안합니다.
우리보다 예능을 잘하셔.
아, 약간.
아니, 다른 것보다 이 팀은 얘 얼굴에 공 맞았는데 전혀 뭐 본 것도 없고.
아니, 아니,
아니, 못 봤어요, 매너를 공 맞았어요, 공을.
얼굴에 공 맞았어요.
진짜, 진짜 볼래. 진짜, 진짜 볼래. 진짜 볼래. 진짜, 형, 진짜, 진짜 벌레였어요, 진짜. 형 봤죠? 진짜 벌레.
형, 너 원래가 앉았는데 그 위치가 아니었어요.
너 오늘 진짜 벌레.
내가 벌레를 잡아다 네 머리에 올려놓을 거야. 진짜, 넌 기대해. 한 번도 못 열어보겠는데?
미션은 총 사 단계가 준비가 됩니다. 개인전입니다. 만약에 일 단계에서 일 등을 하신 분이 자신의 열쇠를 만약에 바로 찾으면
나비야, 나비야. 뭐야, 씨지 같아, 씨지.
나비가 갑자기 나한테 안 줬어. 야. 야, 쟤 진짜 예능심이 있는 것 같아, 쟤는. 야, 야, 그것도 아까 벌레. 야, 아, 부러워. 야, 진짜 부러워. 너 예능심이 있다. 아, 너무 부럽다, 진짜. 아, 나비가 여기까지 왔는데, 저거 가냐. 야, 나비가 개나비 만들었다가 바로 옆에 가가지고, 야. 아.